안녕하세요. 코인우먼입니다. 오늘은 2023년 10월 27일 금요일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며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암호화폐 공포 탐욕 지수가 70으로 탐욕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비트코인 및 XRP 등 알트코인의 가격 상승이 잠잠해졌지만 JP모건 보고서에 의하면 미국 SEC가 비트코인 현물 ETF를 불허하게 되면 소송은 피할 수 없을 것이라는 내용, 즉 다수의 소송이 무서워서라도 SEC는 비트코인 현물 ETF를 승인할 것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역사적으로 강세장이었던 10월에 이어서 11월도 비트코인의 강세장, 문 멤버가 펼쳐질 것이라는 기대감, 그렇게 되면 11월 강세장에서는 비트코인의 가격은 약 4만 5천 달러가 될 것이라는 긍정론이 부각이 되면서 공포 탐욕 지수가 여전히 탐욕을 유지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암호화폐 시장은 투자 심리의 영향을 상대적으로 많이 받고 있는 만큼 불과 한 달 전까지만 해도 비트코인의 저점에 대한 부정적 여론이 시장에 팽배했다는 점 참고하시면서 넘쳐나는 정보를 잘 분별하시고 공부해가면서 오늘도 좋은 투자 하시기를 바랍니다. 존 디든 변호사가 리플과 SEC 소송의 남은 단계에 대해서 굉장히 상세하게 본인의 의견을 밝혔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가장 관심 있어 하는 부분이 바로 리플과 SEC 합의에 대한 부분일 텐데요. 존 디든 변호사는 현재 이 시점에서 리플과 SEC는 합의에 대해서 진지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의견을 밝혔습니다. 그러면 그들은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느냐? 바로 토레스 판사가 판결을 내렸던 기관 판매는 증권거래이다 라는 부분에 대해서 얼마의 벌금을 제시하고 받아들일 건지에 대한 첨예한 의견 다툼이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합의는 언제 이야기가 될 것이냐? 존 디든 변호사는 SEC의 코인베이스에 대한 소송 기각 요청이 법원에서 승인을 해야지만 SEC가 그동안 그들이 벌인 암호화폐 반대 안건들을 선회하고 리플과는 또 합의하는 작업을 진행할 것이다 라고 합니다. 지금 코인베이스와 SEC 소송에 있어서 구두 변론이 2024년 1월 17일로 결정이 되었고 또 그 결정에 대한 그 구두 변론에 대한 판결이 60일에서 120일 이후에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는 만큼 합의의 유무 여부의 타임라인 역시 그 정도 선에서 예상하셔야 할 것으로 보이고요. 존 디든 변호사는 좀 더 냉정하게도 만약에 코인베이스에 대한 기소 기각 요청이 받아들여지지 않을 경우에는 리플과 SEC 소송의 합의도 없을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벌금에 대한 의견입니다. SEC와 리플 소송의 구제 단계와 관련해서 SEC는 7억 7천만 달러의 리플의 기관에 대한 XRP 판매 매출에 대한 벌금을 온전히 원하겠지만 리플은 이 7억 7천만 달러 안에서 리플이 ODL 서비스를 위한 판매 비용이라든지 기타 경비 등을 제외하는 등 벌금을 대폭 줄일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이 벌금 금액을 합의하는 데에도 첨예한 대립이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한 리플이 지금까지 2억 달러의 소송 비용을 들였지만 리플이 SEC에게 지불해야 할 벌금을 대폭 줄이기 위한 또 다른 소송을 위해서 수천만 달러의 소송 비용이 추가적으로 들어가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세 번째로 토레스 판사의 최종 판결에 대한 내용입니다. 존 디튼 변호사의 경우 라이브러리 케이스를 예로 들면서 라이브러리의 최종 판결 역시 8개월 정도가 걸렸고 이 과정에서 매우 복잡하게 진행이 되는 만큼 리플과 SEC 소송에 있어서 토레스 판사의 판결 역시 내년 늦여름 전까지는 이루어지지 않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존 디튼 변호사의 의견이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레미 호건 변호사나 일부 전문가는 합의에 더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누가 항소를 하든 간에 리플의 승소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것을 SEC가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SEC도 승산 없는 싸움을 위해서 혹은 7억 7천만 달러를 온전히 받아내기 위해서 무리한 행보를 더 이상은 보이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그들의 의견인 것으로 저는 해석이 되고요. 존 디튼 변호사가 좀 더 보수적으로 지금 상황을 평가했다면 그렇지 않은 전문가들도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서 각자의 개인적인 의견에 대한 기준을 잘 세워두시면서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리플이 홍콩 푸본은행과 CBDC 테스트를 진행하기로 했다는 소식입니다. 이와 함께 리플 아태 지역 총괄은 홍콩 은행 고객들이 리플 솔루션에 더 많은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다라고 밝혔는데요. 더 많은 리플의 기술이 금융의 허브 홍콩에서 확대될 수 있기를 기대를 해봅니다. 미국 3분기 GDP가 발표가 되었습니다. 전분기 대비 4.9% 성장하면서 시장 예상치 4.3%를 상회한 수치이고 또 2021년 4분기 이후 가장 높은 수치이라 미국 재무부는 현재 어깨가 매우 올라간 상황입니다. 미국 재닛 옐런 재무부 장관이 미국 경기가 침체의 조짐이 안 보인다면서 경제 연착륙에 대한 자신감을 드러냈는데요. 또한 1년 전에 현재 미국 경기 침체 가능성을 100%로 예측했던 블룸버그 경제 모델을 언급하면서 현재로서는 그럴 가능성이 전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녀는 최근 미국 국채 수익률 상승이 미국 재정 적자 증가에 대한 투자자들의 우려 때문이 아니냐라는 질문에 대해서 경제는 계속해서 엄청난 견고함을 보이고 있고 이는 금리가 더 오래 더 높아질 것임을 시사한다면서 그 국채의 수익률 상승 일부는 단순히 경제의 강세를 반영하는 것뿐이라고 진단을 했습니다. 이런 옐런 장관의 의견과는 달리 전문가들은 이미 미국 경제가 빠르게 둔화하고 있고 또 이번 3분기 GDP는 기업의 재고 역량의 결과라고 진단을 하고 있습니다. 즉 높은 성장세를 주도했던 것이 소비 지출 그리고 재고, 정부 지출 등인데 구독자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소비 지출은 그렇다 치더라도 재고와 그리고 정부 지출로 인한 경제 성장은 앞으로 폭탄으로도 다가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요소들이기 때문에 좀 더 경계심을 가지고 미국 경제를 바라보셔야 할 것으로 보이고요. 특히 전문가들은 3분기 GDP가 성장했지만 연준은 더 이상 금리를 올리지 않을 것이다 라는 말까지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미국 경제가 빠르게 둔화하고 있다는 것을 다시금 간접적으로 보여주는 의견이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옐런 장관의 입에서 나온 말들을 들을 때에는 그녀 입장에서는 당연히 정부가 잘해서 경제가 튼튼하다라는 포지셔닝을 대중들에게 심어주는 것이 그녀의 입장에서는 또 중요한 역할 중에 하나라는 것을 인지하시면서 현재의 경제 상황을, 거시적인 환경을 평가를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코인우먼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